이 책과 제가 맺은 인연, 이 책을 둘러싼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어. 이제 그런 얘기는 어디서도 듣기가 어렵고 또 그런 거를 책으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책을 이렇게 보면 아, 저자가 있고 그냥 책이 있고 결과물만 늘 보거든요. 이게 어떤 경로를 거쳐서 책이라는 에, 어떤 특별한 선물이 돼서 이렇게 오기까지의 그런 에, 과정이 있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 북토크를 제가 하자고 주선, 주선을 한 겁니다.
쌤들 안녕하세요. 이제 삼월 곰숙씨의 북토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
저는 이번에 진행을 맡게 된 쑥쑥이라고 합니다. 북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사실 이 프로그램의 그 공식적인 이름은 곰숙씨의 북토크인데요. 근데 저희는 자체적으로 곰숙씨의 사랑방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곰숙씨의 온라인 사랑채에 왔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편안하게 즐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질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리고 제가 곰숙씨께 마이크를 넘겨드리기 전에 한 가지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laughs> 이 열하일기 어, 웃음과 역설의 유쾌한 시공간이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쌤들 와, 축하드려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곰숙씨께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에, 저의 그 뜻, 뜻깊은 어떤 기념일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정말 줌이 아니면 막 그냥 뭐 떡이랑 큰 잔치를 베풀어 드리고 싶은데 그냥 에, 예, <laughs> 마음으로 드릴게요. <laughs> 이십 년 전 삼월 이십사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오늘이에요, 거의. 그날 이제 제가 이 책의 개, 예, 초판을 이렇게 받았거든요. 음. 그 전까지 저는 에, 그냥 무명의 박사 실업자였어요. 예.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나오면서 이제 고전평론가로 변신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제 인생에 그, 제 인생을 완전히 이렇게 바꿔준 책이에요. 어. 그 이런 이제 변화, 이제 도약이 어떻게 일어났을까? 예, 궁금하시죠? 궁금하셔야 되는데. 그 나는 뭐 연암과 열하일기에 대한 지식을 쌓으려고 왔다. 왜 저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냐 이러시면 곤란하고요. 예, 이, 이, 그거는 책을 읽어보시면 알아요. 읽어보시면 뭐 아주 쉽고 뭐 술술 넘어갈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북토크에서 이제 특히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이 책과 제가 맺은 인연, 이 책을 둘러싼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어. 이제 그런 얘기는 어디서도 듣기가 어렵고 또 그런 거를 책으로 쓸 수가 없잖아요. 그, 그러니까, 어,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책을 이렇게 보면, 아, 저자가 있고 그냥 책이 있고 결과물만 늘 보거든요. 그, 이, 이게 어떤 경로를 거쳐서 이렇게, 에, 에, 책이라는, 에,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건 뭐 물건도 아니고 이거는 아주 뭔가 하여튼 이제 특별한 선물이 돼서 이렇게 오기까지의 그런, 에, 과정이 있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 북토크를 제가 이제, 에, 제가 하자고 주선, 주선을 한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 책, 그리고 이 책을 쓰게 된 열하일기, 열하일기의 저자인 연암에게 제가 드리는 어떤, 어, 어떤 특별한 감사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알고 나면, 어, 이 책, 그리고 열하일기와 연암 박지원이 지금 감이당, 그전엔 수유너머 이 공동체하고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다는 것도 어, 아시게 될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연암 박지원 이야기를 좀 하고 다음 주에는 열하일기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연암 박지원 얘기를 하기 전에 어, 이 책을 쓰기까지 과정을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어, 그날은, 어, 이 제 책이 나와서 <laughs> 특별한 날이 아니었고, 이십 년 전에 그날, 어, 오늘쯤인 그날이, 그날 그 이라크 전쟁이 일어난 날이에요. 어, 미국이 이제 그 아마 저것 때문인 것 같은데 이천삼 년이니까 이천이 년에 그게 있었잖아요. 저거 저기 그 구일일 테러. 그거에 대한 보복으로, 어, 이라크의 전쟁을 개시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끔찍한 순간이었는데, 그 전쟁에 이제 우리나라도 막 휘말려서 뭐 파병을 하고 막 이런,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제 그때는 미국을 제국주의 대표자라고, 대표 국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반미 정서도 있었던 데라, 데다가 이제 이라크에 대해서 잘 몰랐으니까 이라, 이라크도 이제 독재 정권이긴 했는데 이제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예, 테러에 대한 보복으로 이제 무차별적인 이제 예, 포격을 하는 거에 대한 이제 굉장한, 어, 반감과 슬픔을 느꼈던 시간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날, 아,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 <laughs> 그런, 그런 표정을 지었다는 거. 음. 하여튼 이제 그게 생각이 나고, 이게 삼월 달이니까 원고를 언제 썼겠어요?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런 책을 <laughs> 쓰려면 이 원고, 원고가 기본 자료잖아요. 이 자료가 최소한 예, 두 달 전에는 출판사로 넘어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그 전해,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쓰고 있어야 돼요. 막, 막 쓰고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원고는 뭐, 뭐 야근을 막 한다고 써지는 게 아니고, 그 뭐 월급을 올려준다 아니면 뭐 이걸 하지 않으면 자르겠다는 협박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 글쓰기는 굉장한 네, 노고가 들어가지만 노동이 아닌 이유가 그거예요. 다른 일들은 어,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돼요. 당근 아니면 채취금. 그래서 아마 이제 노동자들이 그렇게 야근을 막 자기도 모르게 하다가 어, 때론 과로사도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글쓰기는 그게 불가능해요. 어, 어떤 당근을 준다고 글이 써지질 않아요. 어, 지금 당장 일억을 줄 테니 하늘이한테 에, 그 니체 rewriting을 해라. 이러면 될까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또는 어, 이제 이거를 올해 안에 니체 rewriting을 하지 않으면 너는 지옥의 <laughs> 유황불에 던져버리겠다. 될까요? <laughs> 아, 너무 무서워. 그래서 막 써질까요? 절대 불가능해요. 음. 그래서 저는 에, 글쓰기가 가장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거를 이제 예, 그 꼭 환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천이 년에 이걸 막 썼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천이 년에 그때 수유 너머가 저기 대학로에 막 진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감이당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활동 무대를 세팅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방을 만들어서 그때는 막 주방 당번 정하고 그다음에 설거지 당번을 정해야 돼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설거지 당번 정하는데. 예. 그렇게 하고 그 뭐 서점도 조그맣게 만들어야 되고 또 나중에 카페, 예, 카페 형식도 갖추게 되고 막 지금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공간의 모든 것들이 막 이제 실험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오면 어, 책상을 그때는 이렇게 예, 지정해 줬어요. 왜냐하면 자기 책상이 있어야 계속 올 수 있는 이제 동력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책상들을 어, 여기, 여기에서 공부해, 여기서 공부하세요. 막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세미나를 해야 되니까 그때 이제 에, 떠오른 아이디어가 탁구대.
탁구대를 세미나 책장, 아, 테이블 겸 식탁 겸 탁구대로 쓰게 됐어요. 탁구라는 종교, 아, 이 종교가 아니라 <laughs> 이거 진짜 이 스포츠는 정말 비범하다. 너무 활용도가 높다. 그런 거를 느끼, 느낀 게 그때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일단 탁구대를 사서, 어, 테이블을 씌워가지고, 어, 세미나하고 강의하고, 그 다음에 밥 먹고, 그 밥 먹은 다음엔 그걸 벗긴 다음에 이제 탁구를 치고, 이렇게 탁구를 치면 이제 탁구는 너무 간편한 운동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에, 그 너무 다용도, 어. 그러니까 공간을 몇 배로 확장할 수 있는 이제, 에, 그런 거를 떠올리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인디언들처럼 이 물건들하고 교감하는, 인디언들은 그걸 댄스라고 하는데, 예, 이 사물과 늑대와 함께 춤을 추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물건들과, 예, 춤을 추는 거예요. 어. 이런 자세 저런 자세. 예. 어, 그렇게 하면 진짜 우리는 뭐 반려동물 말고 반려사물과 함께 살 수 있어요. 어, 정말 재밌거든요. 이제 그거를 막 실험을 하는 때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공간을 그렇게 열어서 공동체 실험을 막 할 때니까 그거를 제가 주관했으니 제가 그 모든 거를 다 이제 예, 매니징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매, 그냥, 그냥 전체 매니저를 한 거죠. 어. 어, 그럴 때 사실 그 사람들은 제일 먼저 돈을 걱정을 하는데 돈, 막상 그 장을 열면 돈은 걱정이 되지 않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계속 오게 할 것이냐. 사람들이 드나들면 일단 많은 문제 해결되고 돈도 해결이 돼요. 그때 이제 아는 거예요. 사람과 연결되면, 어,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근데 사람이 연결되지 않으면 그 시설을 공짜로 주고 거기에 웃돈을 얹어줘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거를 이제 체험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오게 하려면, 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공부가 풍성해야 돼요. 지, 지성의 향연이 있어야 돼요. 어. 여러분, 우리 이제 그 깨봉을 보면, 어, 청년들이 정말 밥은 너무 잘 먹어요. 밥은. 아주 먹을 복이 투철해. 그러니까 청년 애들이 있으면 뭐 이렇게 먹을 게 많이 들어와? 이게 먹을 복이 있는 애들이 온 거죠. 이게 중요해요. 제, 저 혼자 있으면 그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절대. 예, 잘 아시죠? 어, 제가 먹을 복이 이, 얼마인지. <laughs> 자, 그런데 청년들이 와서 잘 먹으면 먹을 게 끊임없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데 이제 그러다 보면 요리도 엄청 잘해요. 문제는 이제 에, 공부가 안 느는 게 문제인 거죠. 어, 나, 날이 먹을 건 풍성해지고 요리도 막 수준이 높아지는데 왜 읽고 쓰는 능력을 안 늘까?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또 다른 게 있어야 돼. 근데 어쨌든 그런 청년들이든 하여튼 뭐 다른 대중지성의 뭐 육공팔공도 아, 여기 오면 지성의 향연이 있어. 근데 갔더니 먹을 것도 많더라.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굉장히 정말 근본적이고 원대한 방식으로 이제 하게 돼 있어요. 대학교에 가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대학교에 가면 내 전공을 아주 투철하게 해서 내가 전공 지식이 다른 교수보다 뛰어나다는 걸 증명하는. 그런데 머무르겠죠. 어. 그런데 이제 공동체 이제 공부는 그래서 이제 제 공부도 이제 넓고 이렇게 시야가 넓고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오려면 일상이 뭔가 매끄럽게 돌아가야 돼. 이제 큰 어떤 에, 가치와 비전이 있지만 일상에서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면 굉장히 또 여기가 멀어집니다. 그냥 추상적으로 아, 참 좋은 곳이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오게 하려면 뭐 사람이 모이면 하는 일이 뭐 간단하죠. 먹는 거, 산책하는 거, 그 다음에 같이 뭔가 재밌게 노는 거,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막 이제 늘, 어, 어떻게 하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까? 공부하다가 쉬는 시간에, 어, 어떻게 잘 놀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거를 궁리하느라고 제가 제 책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책상, 사람이 오면 책상을 넘겨줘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어디 있었냐면 문 앞에 책상을 뒀어요. 그래서 지금 딱 요만한 책상을 놓고 문 앞에서 거의 육 개월 동안, 예, 이제 뭐 매니징을 한 거죠. 예. 그 사람들이 아침에 오면 내가 거기 있고, 근데 거기를 이렇게 통과를 해서 가야 되거든요. 지금 아마 지금, 어, 감이당 멤버나 청년들은 아니 그런 끔찍한, 끔찍한 환경이 어디 있단 말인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에, 제 시선을 피해서 요리조리 하여튼, 어, 끊임없이 사람이 왔어요. 어, 저만 피하면 되니까. 음. 근데 하여튼 그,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제 스탠바이를 하고 있었던 거야. 어, 어떤 일이 있어도 바로바로 가서 이제, 에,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 왜냐하면 그 공간이 움직이는 모든 동선을 그 다 장악하고 있는 건 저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저한테, 에, 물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효율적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해야 되는 일이 열하일기 원고를 써야 되는 거였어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아니 거기 사람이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데 어떻게 원고를 쓰냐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시죠? 아, 그래서 뭐 공부하는 시간이 없고 뭐 정말 뭐 하려 그러면 뭐, 뭐 무슨 일이 생기고 어쩌고저쩌고 그러잖아요. 어, 다. 그래서 이제 원고를 쓰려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시간이 아주 길고 넉넉하게 확보되어야 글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 저도 뭐 박사 논문 쓸 때까지는 그랬는지도 모르겠어요. 잘 생각은 안 나는데 정반대입니다. 음. 그렇게 시간이 주어지면 둘 중에 하나인데 너무 몰입을 해서 건강을 해쳐요. 그래서 오래 쓸 수가 없어요, 사실은. 또 하나는 계속 산만해서 지연시켜요. 아, 아직 좀 시간이 남았잖아? 시간이 남았잖아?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사실 저는 제가 지식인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자아에 대한 어떤 상이 있는데 저는 그냥 생계형 뭐 글, 글쓰기? 예, 이렇게 생각하고 제 자신이 지적이다라는 이미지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을 했더니 어, 어 제가 나름 학벌도 있고 어, 공부도 좀 하고 그랬는데도 그런 이미지로 제가 보이질 않아요, 전혀. 그래서 내가 출신이 강원도 뭐 광부의 딸이어서 그런가? 근데 뭐 그 정체성이 별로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또 뭐 하여튼 왜 그런지 몰랐는데 제가 이 고전평론가가 될 때 한 번도 이렇게 집중해서 몇 시간을 공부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환경 자체가 삼십 분에 한 번은 움직여요. 그리고 누군가하고 말을 걸어야 돼요. 예, 이해되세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뭐 막 이제 뭐, 뭐 요리하고 밥을 하다가 하면서 이제 누군가 대화를 해야 되고, 앉아 있다가 바로 또 설거지를 하러 가야 되고, 아니면 또 가서 막 왜 책상을 이렇게 놨냐고 또 잔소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왜 탁구를 안 치냐고 또 사람들을 끌고 나와야 되고, 뭐 이런 일이, 그러다 보면 뭐 이제 기자들이 와서 또 인터뷰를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내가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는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를 어, 내가 굉장히 막 고매한 지식인이다라는 느낌이 전혀 안 생긴 거죠. 그냥 생활인 거예요, 생활이. 네. 이, 이해가 되세요? 그런데 그래서 이 긴 원고를 무사히 쓰게 됐다는 이 놀라운 반전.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빈 시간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집중을 하는, 이제 그게 저절로 돼야 돼요. 네. 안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모드 전환이 빨라져요. 그러니까 어, 공부로 다시 이렇게 집중하는데 뭐 예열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리더라고. 지금 에, <laughs> 대중지성 멤버들 보면 이렇게 준비하는데 뭐 하여튼 그냥 몇 시간이야. 그 다음에 준비 끝난 다음부터는 아, 이상한 검색을 하다가 누가 이제 개입을 하면 이제 뚝 멈춰. 그래서 이제 에, 또 다른 걸 하다가 오면 또 이 산만한 정신을 모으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고 이러죠. 저는 그게 없어요. 어. 바로 모드 전환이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도 모르게 훈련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저는. 어. 그냥 어, 공동체 생활을 하다가 와서 잠깐 십 분 동안 글을 쓴다. 그 다음에 뭘 하다가 와서 한다. 이게, 이게 너무 이제 자연스러워서, 어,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정말 그 공동체 살림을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매번 글을 쓰시냐고 막 이런 이제 상찬을 하는데, 근데 나는 그렇게 막 힘들었다는 기억이 없는데, 그래서 그런 걸 받으면 되게 민망하거든요. 그런 칭찬을 받으면. 나는 뭐 공동체를 위해 헌신한 것 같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글을 쓰느라고 내가 막 뭐 밤을 막 뭐 지새거나 막 힘들게 했다는 기억이 전혀 없으니까 그냥 틈나는 대로 꾸준히 그냥 하다가 책이 나온 건데? 라는 그 생각밖에는 없는 거예요, 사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밖에서 어떤 이제 사람이나 그 사람의 캐릭터 그리고 결과물을 볼 때 되게 추상적으로 접근한다는 거예요. 예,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그게 상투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뭐 그런 이제 뭐 그 뭐라고 하나 좀 음, 음, 저를 좋게 생각해서 칭찬해 주는 말도 별로 이렇게 실감이 안 가는 게 그게 아닌데? 이런 느낌이고, 뭐 비판을 할 때는 더 도대체 뭘 알기나 하고 저렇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예. 그러니까 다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때에 그 구성하는 스토리가 있는데 그거를 본인도 잊어버리고 남들이 말한 스테레오타입에 끼워 맞추거든요. 근데 이 과정을 자세히 거, 이렇게 관찰해서 그거를 이야기를 만들면 진짜 이게 흥미진진할 거예요. 근데 너무 우리는 에, 그냥 진부한 틀 안에 가도 이렇게 그 안에 넣어놓고 스토리를 만들어서 항상 추상적이에요. 인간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고 자기도 잘 이해를 못해. 응. 그래서 하여튼 그때 이제 아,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한 덕분에 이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음, 그 수유너머를 오게 됐고, 그게 갑자기 막 무슨 뭐 지성의 산실처럼 돼가지고 이제 신문지상에 막 나게 됐죠. 근데 그때 워낙 유명한 저자들이 많이 있었고 저는 저자가 아닌 그냥 그 살림하는 사람이었어요. 어. 지금 청년들은 제가 살림을 한다는 게 너무너무 이, 이, 뭐라고 상상이 잘 안 될 텐데 다 했습니다. 하여튼. 네. 그래서 아니 그때는 그걸 할 사람도 없었고 그걸 하려고 그 공동체를 열었으니까. 어. 자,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원고를 쓴 것 같은데 사실 이 원고를 쓰는 디테일한 과정은 잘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예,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원고를 쓰고 나면 다른 주제의 원고가 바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그 이후에 내가 고전평론가로 계속 어, 새로운 글을 쓰게 해준 책이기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앞으로 청년들도 그 읽고 쓰기를 하면 예, 내가 어떤 이제 읽고 쓰기를 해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바로 다른 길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내가 여기가 이 행위, 이 행위가 굉장히 이제 충만하게 내가 거기에 집중했다는 증거예요. 이 원고를 썼는데 그 다음에 뭘 쓰지? 이렇게 한다면 지금 뭐 뭐냐면 이 글을 마치 무슨 어, 스펙을 만들듯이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내가 정말 그 어떤 텍스트하고 이렇게 에, 이제 몸과 삶이 섞이는 그런 식의 글쓰기를 하면 이 책이 나오는 순간 다음 책이 사실은 기다리고 있어요. 어, 그건 여행과 똑같아요. 우리가 이제 여행을 처음에 갈 때 전체 그 코스를 다 정해놓고 가면 아주 짧은 여행이죠. 일단 떠나보자. 떠나는 그 첫 번째 경유지가 있잖아요. 그 경유지에서 여행이 충만하다면 다음 어디로 갈지는 반드시 그 다음에 정해지게 돼요. 거기 가서 다시 이제 또 어디 가지? 이런다면 그거는 지금 어, 진정한 여행이 아니고 그냥 방황을 하는 거예요. 예. 이제 그런 원리. 그래서 이제 에, 이 책이 이제 나오고 나서 어, 이제 막 계속 이제 에, 새로운 글을 쓰게 돼서 이십 년, 지금 이십 년 동안 제가 고전평론가, 우주 유일의 고전평론가로 행세를 하게 되었다는 거죠. <laughs> 어, 왜냐면 고전평론가를 많이 원할 줄 알았는데 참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 그래서 요새도 가끔 강의 나가면 그 소개를 할 때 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고전평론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 얼마나 민망합니까? 하나밖에 없는데 무슨 제일 잘 나간다고. <laughs> 예, 예, 그게 꽤 많이 있는 줄 아는 거죠. 예.